대구에서는 병상이 모자라 입원하지 못하고 자가 격리를 하던 중 숨진 사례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당국의 중증 환자 관리 체계에 허점이 드러난 것 아니냐는 비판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대구 계명대 동산병원입니다. 심장질환을 앓던 일흔아홉 살 여성 A씨는 호흡곤란을 호소하며 이곳으로 이송됐다 구 분 만에 숨을 거뒀습니다. 숨진 뒤에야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감염 사실을 모른 채 사망한 이른바 사후 확진 사례입니다. 그동안 신천지 신도 위주로 검사가 집중되면서 고령과 기저질환을 가진 환자에 대한 관리가 소홀했던 게 이유로 꼽힙니다. 정부는 뒤늦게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신도인지 여부를 떠나서 위험의 가능성이 높은 분들이 우선적으로 검사를 해서 치료의 기회를 우선적으로 부여받을 수 있도록 전환하는 것이 바람직하겠다라고.
저는 그 너무 우리 보건 역량이 신천지에 과도하게 몰입됐기 때문이다.
네. 음, 네.
저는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러니까 신천지가 고위험군이기 때문에 특별하게 관심을 갖고 관리하는 걸 옳은데 지금은 어떤 양상이냐면은 전체 확진자 가운데 신천지가 차지하는 비중이 오십육 퍼센트예요.
음, 음. 네. 네, 네.
초창기에는 팔십 퍼센트를 넘어갔거든요.
네, 네, 네.
이 얘기는 뭘 의미하냐면 신천지 이외 지역에서도 계속 환자가 늘고 있고 지금 이런 분들이 대구 경북에서는 좀 역차별을 당하는 겁니다.
음, 음, 음. 실제로 그래서 왜 돌아가셨다고 그 인터뷰.
네. 그러니까 신천지가 아니니까 너 기다려 오지 마세요 하는 동안에 돌아가신 분도 있고 그다음에 뭔가 검사라도 받으려면 뭐 십육만 원인가 돈을 내야 되니까 거짓말로 나 신천지요 하고 거짓말로 병원에 가서 검사받는 그런 일도 생기잖아요.
네, 네. 음, 음, 음. 음. 음.
그래서 이거를 너무 초창기에 좀 신천지에만 막 역량을 집중해서 그 바깥에 있는 분들을 좀 소홀히 다룬 게 아닌가 그런 아쉬움이 남네요.
음, 음.
그 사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똑같은 실수는 반복하지 말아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초기에는 중국을 다녀오거나 중국인과 접촉을 했거나 이런 사람들을 중심으로 해주고 그런 경력이 없는 사람들은 검사도 안 해줬어요.
음.
그런데 그 가운데에서 우리 확진자가 나오고 그 확진자를 통해서 이 차, 삼 차 감염이 이루어진 것들을 보았는데요. 지금 또 마찬가지가 아닌가.
음.
이제는 중국을 다녀온 사람이 아니라 신천지와 관계되어야만이 검사를 제대로 해주고 물량을 집중시키고 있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지금 똑같은 실수가 똑같이 지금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는 것이다 하는 생각을 하고요.